에이수스 비보북 엑스 천오백사 일 저가형 노트북을 찾아서 저가형 노트북을 사기로 하여 인터넷을 한참 떠돌아다니다가 에이수스 비보북 엑스 천오백사 노트북을 찾게 되었다. FreeDOS용 노트북이었다. 삼십만 원대 후반의 가격으로 괜찮아 보였다. 스펙을 알아보자. 에이수스 이천이십삼 비보북 십오, 프로세서는 인텔 Core 아이삼 천이백십오 유, 그래픽은 인텔 유에이치디 Graphics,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 디디알포, 저장 장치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무게는 일 점 칠 킬로그램. 이 구매 후기, 이 노트북 진짜 깡통만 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컴퓨터 진짜 처음 사봤네요. 처음 받아서 드디어 노트북을 켰습니다. 뭐 기존에도 FreeDOS 노트북을 사서 사용 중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고 윈도우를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언제나 그랬듯이 가벼운 마음으로 설치하고 있었는데 하드디스크가 안 잡히더라고요. 난감하더라고요. 이럴 때는 재부팅하여 에프이 눌러서 바이오스에 들어갑니다. 고급 설정에서 V를 비활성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드디스크가 잡히면 쭉 설치하시면 되고요. 윈도우 설치가 끝까지 완료되어 다 되었구나 싶을 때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무선 인터넷이 안 잡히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한참 고생했습니다. 이럴 때는 에이수스 다운로드 센터에 가서 모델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노트북 이미지 오른쪽에 Driver and Tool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네트워킹 드라이버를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RealTek 무선 랜 드라이버를 받는 것이 아니라 아래 모두 표시를 누르시고 MediaTek 무선 랜 드라이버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리하여 모든 설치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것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